어깨를 묶었다고 의지까지 꺾인 건 아니야. 내 고통을 느끼고 두려움에 떨어라.
내 고통을 느끼고 두려움을 좀 떨어봐야겠지. 마침 제가 모르가나 서폿으로 선픽을 했는데 불크가 나오더라고요.
타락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지.
음, 이러면 아, 제가 손이 느려요. <laughs> 하지만 할게요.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. 또 있니 설마?
사랑한다면 얽매일 수밖에.
없네. 아, 점멸도 빠지고 힐도 빠지고 난리 났죠. 그래도 게임은 뭐다? 이기면 장땡이다. 그렇지.
우릴
우리 시비르가 집을 가니까
저들이야.
일단 막아주고, 이건 또 잘 피했네.
사랑을 즐겨라.
저는 이렇게 더블유로 저기 원딜 막 괴롭히는 거 좋아해서 약간 그렇습니다. 과연 내가 먹어야 돼 저거. 그렇지. 아, 요게 그냥 쏠쏠한 재미가 있다고 해야 되나 저렇게? 아, 아플 것이야. 어, 피지 오죠? 너 걸렸다라는 거 알려주고.
못 박힌 가슴에 심장은 뛴다. 내게 여기 이 세상이 전부야.
오케이. 눈 못 갔어요. 빨리 가서 우리 시비르가 끌리지만 않으면 아주 좋은 상황이 될 것 같은데. 무섭네. 다가오네. 안 끌렸네. 이러면 자기가 못 오니까 너무 유리해졌는데? 너 왜 집에 가? 나 여기 있는데 이 자식아. 여기다 핑와를 깔아주고. 오케이. 중요한 게 맞았죠? 궁 빠졌고요. 아하, 아깝네요. 이거를 저쪽에 손을 많이 나서 제가 이렇게 몸으로 다 이제 장판대 들어가게 해주고, 내가 먹어주고, 그리고 이제 한 두 칸 들겠네요. 두 칸.
딱 두 칸 뜯었죠? 아, 오케이. 어이구야, 맛있다.
내 족쇄는 내가 골라.
이게 제가 빈결이다 보니까 은근히 짜증날 거예요. 어이구야, 아쉽다. 저렇게 들어오니까 안 되네요.
고통으로 날 느껴.
나 해줄 수 있는 게 없어. 난 말했다. 해줄 수 있는 게 없다고. 어? 내가 왜? 뭐 잘못했니?
내 족쇄는 내가 골라.
어디 갈 텐데, 가고 있을 텐데. 자연은 아는 거죠, 이제 제 괴롭힐 거라는 거.
그곳에서
장판딜을 무시를 못 하거든요. 그래서 되게 저 보니까 바론이나 욕 먹을 때도 더블만 잘 깔, 계속 깔아놓으면 잘 먹어요. 잘 뺏기도 하고. 열심히 뛰어네.
우리의 정의하는 건 바로 저들이야.
일단 다음에 뭐 존야를 갈 수 있으면 가고요. 음,
사랑한다면 억눌 수 조심해. 느껴라. 노력은
지금 힐도 있어가지고. 근데 이제 게임은 터지고 있는데 아직 모릅니다. 여기 계속 더블 써줘요. 맞아주면 더 thank you고. 어찌 이제 mana가 많아서 막 저 남발해야 됩니다. 여기 이렇게. 음, 된다. 아, 안 맞아주나? 아, 잠깐만.
진실은 어둠을 삼켜야 보이는 것.
이게 좀 번거로울 수 있어서 저쪽에서. 저 저기 오십 들이라도 저게 어디에요? 맞았죠?
고통은 은총.
근데 아마 그 갔으면 궁 쓰거나 했을 거예요. 응?
당당히 맞서라.
이거 어떡하지? 지워야지. 아깝죠?
못 박힌 가슴 심장은 끝.
이 블랙실드는 이 렙 정도는 찍어야 좀 많이 버텨서.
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
내 족쇄는 내가 골라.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집에 가서 뜨거운데 이렇게 돼 있을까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나중에 모르가나가, 오, 오케이, 궁 썼고요. 잘했죠?
고통은
한번 땡길 텐데 안 땡기나?
어둠의 축복이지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우리 정글이 여기저기 잘 풀어주는 노력을 잘해서 라일라를 먼저 가다 보니까 탱이 그래도 됩니다. 이게 너무 딜로만 가고 하면은 좀 쉽지가 않은데 하고요. 그러니까 저렇게 사십 데미지를 계속 또 주는 거예요. 맞았죠? 하지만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? 음, 불실을 이 렙을 찍었으면 이제 Q, Q 갑니다. 맞았죠? 다 씹었어요. 아이고, 뭐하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우리가 점멸이 없었구나. 어떡하지? 내가 맞고
못 박힌 가슴에도 심장은 뛴다.
아이고야. 언제 저렇게 됐대?
엉망
왜 안 먹어 이거?
못 박힌 가슴에도 심장은 뛴다. 그곳에서 늘 날 기다려주지. 진실은 어둠을 삼켜
아, 가지마! 아, 이거 나가리야. 이거 다 못 잡으면. 얘, 얘로는 안 맞아. 수직타산이. 피지까지 잡으면 모를까. 아이고야. 그래, 이러면 오. 여기다 안 쓰고 어차피 어제 털었으니, 아, 아이고 늦었네. 이게 W를 잘 깔면 가끔 스틸 하더라고요.
여기 이 세상이 전부야.
라일라이 나왔으니까 이제 도움이 제가 많이 더 많이 될 겁니다. 어, 날 놀리네. 어이구, 손해죠. 어, 근데 피즈 잡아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음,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요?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지? 일단 아, 미드 차이가 좀 나네.
우리를 정의하는 바로 저들이.
뭐라고 했는데? 그렇대요. 아따, 박시다.
은총.
여기 W를 깔고 위로 합류하겠습니다. 오케이.
피즈 궁은 뺐어요. 그래서 한타 일어나고 있는데
내게 여기 이 세상이
일단 우리 타워 좀 맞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
아이고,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 더블 킬.
이거 못 이길 것 같죠? 어, 아유, 당황스럽네.
처치했습니다.
일단 전반적으로 뭐 top, 정글, 미드, 봇은 좀 비볐죠, 그죠? 봇은 비볐는데 어차피 롤은 팀 게임이니까. 피씨 때도 느꼈는데 일단 싸운다? 정치가 나오고 말이 나온다? 그러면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. 그래갖고 대학교 때도 그 친구들이랑 롤 하면은 제가 그래도 롤도 피씨도 다이아까지 간 적 있고 이제 실버애가 있는데 그렇게 실력 남 비하하는 거에서 제가 옆에서 보면은 아, 얘가 실버인 이유가 있구나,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아이고, 저기 저기서 오케이.
못 박힌 가슴.
오케이, 눈에 맞았, 맞췄고요. 아, 야! <laughs> 와, 마사지 아프다. 아, 모르가나인데 서포터, 예, 저 불크한테 끌리게 해주네. 근데 이미 그전엔 전 자르반에 섰었으니까. 아, 뭐 불크를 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. 지금 바로 먹고 있을 텐데 말이죠.
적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뭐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원딜이랑 정글은 잘했다 생각하고 미드랑 top은 열심히 했는데 뭐 안 좋았을 뿐이다, 뭐 요렇게 생각합니다.
내가 고통으로 날 느껴.
아이고, 저 자르만 저거 신고해야겠네요. 제가 롤 하면서 이거 시스템이 뭐 이 사람이 뭐 영구 탈퇴 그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신고는 잘합니다.
전부야. 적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드래곤까지. 당황스럽네. 우리, 우리, 우리 것 때문에 쟤 못 갔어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좀 쓸 것 같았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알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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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리플 킬 하면서 장렬히 전사! 재밌었습니다.